창문 좀 누가 열어줄 사람. 못 일어나겠어요. 오늘 사 일차인데.
안녕. 아, 나 아직 세수 안 했는데. <laughs> 일단 오늘의 오프닝은 몸무게 체크랑 눈바디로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거 화면이 왜 이렇게 뿌예? 아, 이제 깨끗해졌네. 몰라, 다시 찍기 힘들어. 브이로그는 이렇게 갈래요. 자, 일단 창문 열기. 오늘은 그 친구들이랑 제 영재 그 트레이너 친구가, 그 친구도 백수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가 오늘 아, 평소에 하지도 않던 전화를 계속 하는 거예요. 저 한강에서 막 촬영하고 있는데 계속 전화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막 홈트 하는데 계속 전화 와. 그래서 내가 어, 인천 언제 오냐고. 그래서 제가 야, 네가 서울 와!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어, 그럴까? 서울에 우리 친구가 한 명이 더 있어요. 십팔 년 친구가 한 명 더 있는데 그 친구는 이제 출근하는 회사가 이쪽이야. 그랬더니 그럴까? 내일 가서 점심 먹을까? <laughs> 그러는 거야. 그래서 어? 나 식단 중이라서 안 되는데 이걸 딱 물어버린 거야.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하다가 아, 또 먹을 때는 먹고 하는 운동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먹어야지 또 운동을 열심히 하겠죠. 아, 원래 이제 출근하기 전에 세수 똑바로 하고 올라 그랬는데 저 바디 체크하느라 이렇게 또 나타났네요. 근데 확실히 여러분들 느끼지 않아요? 첫째 날이랑 지금 사, 사 일 차거든요? 붓기 좀 빠졌죠? 아닌가? 전 느껴요. 아무튼 본인이 느끼면 된 거 아닌가요? 몸도 가볍고 지금 텐션도 훨씬 가벼워요. 세수하고 올게요. 오늘은 친구들 만나기 전에 오늘 아빠가 병원에 입원을 했거든요, 어제? 음, 아무튼 몸이 조금 안 좋으셔가지고 오늘 시술을 하는 날인데 오늘 잠깐 기도하고 가려고요. 제가 기도빨 진짜 좋거든요. 뭐 종교 얘기하면 좀 그럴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성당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좀 꾸며놓은 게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어떤 종교든 하나는 가지면은 좋다고 생각해. 뭐 어떤 내 종교가 다 맞다고 말한다기보다는 그 믿음이라는 게 참 힘이 좀 생기는 것 같기도 해요. 뭐 불교든 기독교든 천주교든 원불교든 그냥 자유롭게 어딘가 하나 믿는 건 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힘도 저는 사실 있다고 생각해요. 아무튼 보여드릴까요? 짠! 이렇게 좀 있고, 원래 여기에 제 꿈 이렇게 쫙 붙어 있었거든요. 제 포스트잇 해가지고 막 이렇게 다 붙어 있었어요. 근데 그 촬영하는 것 때문에 다 떼버렸어. 요게 제 정신. <laughs> 아무튼 이렇게 다 있었고 지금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글귀 하나 보여드릴까요? 제가 그 중에 제일 베스트. 양보는 음식만. 여러분, 음식 양보하십시오. 알겠죠? 그리고 요거는 친구들이 해줬던 좋은 말. 이건 이제 우리 집에 왔다 간 친구가 방명록 써놨고, 요거는 예전, 요거는 예전에 만난 친구가 해줬던 말인데 좋은 말이라 써놨어요. 그리고 또 하나 보여주면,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정말 내 친언니 같은 언니가 써준 거. 어쨌든 오늘은 스태퍼 유산소 하는 것보다 성당 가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친구 만나는 데가 삼성역인데 삼성역까지 걸어가려고요. 걸어가는 걸로 유산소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서 밥 먹고, 아, 핸드폰 바꾸러 가야 되는데 지금 사전 예약해놓은 거 어제 가지러 오려고 했는데 제가 어제 촬영하느라 안 갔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오늘 하루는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스태퍼 할게요. 친구들 만나러 갈 때는 뭐 입지? 저는 운동복이 제일 편하거든요. 운동복 입는 내 모습이 제일 좋고, 사실 운동복만 입다 보니까 무슨 옷을 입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짠! 준비가 끝났어요. 오늘은 가서 친구들이랑 점심 먹을 거니까 물만 그냥 들고 갈 거고 다른 간식은 안 챙겼습니다. 착용 완료! 이제 먼저 성당 갔다가 삼성역까지 걸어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기도하다가 수녀님 만났는데 성전이 지금 닫혀 있거든요. 역병 때문에. 근데 제가 중요한 기도인 걸 어떻게 아셨나 봐요. 성전 가서 기도 한번 하고 오래요. 크리스마스라서 구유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가볼까?
기도하고 왔습니다. 삼성역 친구들 만나러 가볼게요. 지금 너무 배고파요. <laughs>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 어제 그 저녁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공복의 시간이 조금 길어지긴 했어요. 다이어트 할 때는 단백질 채우면서 최소한으로 먹는 게 좋긴 하니까. 조... 저거. 혁오빠랑 복싱했던데 뭐 온통 그냥 추억이구만. 함께 걷던 이 거리를 혼자 걸어요.
그 이제 찾아보려고 핸드폰 보려고 했는데 여기 파란색이 하나 지나가는 거 앞에.
어.
시강했지, 시강.
시강이 뭐야?
시선 강탈.
<laughs> 내 파랑 레깅스.
서울까지 왔다, 서울까지. 밤.
아니, 나는 너가 진짜로 올 줄 몰랐어.
응.
식, 식당 하는 중이라서 너가 온다고 했을 때 좀 고민했어.
어.
진짜 와? <laughs>
그럼 와야지. 이 사이 아니야, 이 사이?
여기 어딘데? 아, 길이 있어? 야, 배영재. 건너자. 넘자. 우리 또 이러자.
또 이런 건 잘하지.
<laughs>
저기 있다, 박수야.
박세영! 친구 안녕.
알고. 가.
<laughs> 아는 척도 안 하죠. 나 놓고 돌아가죠.
날이 더워.
오늘 겁나 추운데.
어? 나도 오늘 속에 반팔 입었는데? 회사원이다, 회사원.
그래서 우리 준이 어 이런 거
오.
백수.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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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마스크 써.
약간 턱수염이 좀 갸름하게 해주는 그런 게 있거든.
그래? 그럼 나도 수영 좀 빌려볼까?
<laughs>
모바일 그거 발모제야, 발모제.
나 사 일 냈는데 그래도 육십일 점 이에서 오십 점 오늘 육 찍었어.
오로 내려갔어? 오.
네. 뭐 먹어? 뭐 먹는 게 좋아?
소고기 그냥 온밥 먹을래.
여기 만두 들어가고 여기도 만두 들어가고.
만두 좋아.
뭘?
하나만 그냥.
옷만.
뭘로 뭘로? 온반? 어, 아, 온반 하나만 그냥 걸로.
그냥 주세요.
미안, 못 들었어.
있잖아요.
뒤집어 봐라.
난 다 좋아.
난 그냥 널 믿어.
그럼 반, 반은 뒤집고.
반반 뒤집어.
이열.
아, 맛있다.
먹어봐.
이건 먹어봐.
앉아 생활하는 것도 그런 좋아.
너네가 유튜버에서
아니야?
유튜브?
내가 알기로?
담백한.
왜, 왜? 뭔가 더 장난쳐서 그런 거 아니야?
어. 빠이빠이.
안녕. 나중에 또 봐.
이제 친구들이랑 다 빠이빠이 했어요. 지금 시간이 오늘 많이 움직였죠? 그래서 오늘 외출한 김에 핸드폰 가지러 갈 거고, 신사에서 압구정, 압구정에서 봉은사, 그다음 봉은사에서 이번에 역삼까지 걸어갑니다. 오늘은 그냥 유산소 죽여버려! 집에 들어왔습니다. 진짜 오늘 엄청 많이 걸었어요. 지금 방금 들어온 거 티 나죠? 현재 시간은 십육 시 사십팔 분. 오늘은 근력 전에 그냥 스태퍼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스태퍼를 한 시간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좀 먹고 배 좀 채우고 어제 거 편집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에 아빠가 병원 가서 시술했는데 어, 잘 됐다고 오후에 연락이 왔어요. 지금 연락이 와서 아마 내일 퇴원한다고 하시는데 내일 한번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주말이어가지고 촬영하는 거는 하루 정도 쉬고 일단 집에 다녀오는 게 먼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빠 한번 보고, 아빠 또 저희가 삼남매 중에 딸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제 또 밝은 에너지랑 긍정적인 에너지 좀 아빠 주고 일단 밥 먹으러 갈게요. 식단 준비 완료. 닭가슴살 볼, 닭가슴살 파프리카, 그다음 오늘은 병아리콩 넣었어요. 이제 밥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겠죠? 완전 푸짐. 맛있겠다. 맛있겠다. 병아리콩은 그때그때 조리하기 좀 힘들어요. 물에 불려야 되고, 인천 갔을 때 엄마가 해서 냉동실에 얼려서 포장해주거든요. 그거 가지고 와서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면 맛있던데? 내가 봤을 때 먹방 하시는 분들 대단한 것 같아. 이 높이를 맞춰서 먹는다는 게 테이블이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거거든요? 원래 먹던 그런 높이랑 달라. 제가 어제 단백질 양 말씀드렸잖아요. 그 단백질 양 체크하는 거 좀 어렵죠? 어플 중에 팻 시크릿이라는 어플이 있거든요. 음식 검색하면 그 음식이 나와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그람수가 다 나오기 때문에 제가 먹는 거를 입력하면 제가 그날 하루 동안 그 한, 한 끼에 하루 동안 몇 그람씩 먹었는지가 나오거든요. 그거 다 사람들이 입력하는 거니까 거기서 나오지 않는 거는 제가 직접 입력해도 되고요. 그 음식 뒤에 보면 다 나오잖아요. 칼로리랑 그런 거. 그거 입력하셔가지고 하시면 돼요. 점심에는 탄수화물 먹었기 때문에 요번엔 탄수화물은 병아리콩이 다예요. 뺐어요. 국밥이었고 만두였고 그 안에 또 떡이 있더라고요. 먹다가 그 떡 씹는 순간 그 행복. <laughs> 저는 그게 입에 가득 넣고 와구와구 먹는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얘는 양배추는 막 이렇게 열심히 집어도 막 이래. 열심히 막 집어도 요래. 그래서 제가 숟가락을 준비했습니다. 병아리콩도 지금 안 퍼져가지고. 짠! 여러분들도 딱 백 일만 버티세요. 그러면 습관이 생겨. 진짜 막 미친 듯이 먹다가 뭐 먹고 싶지? 할 때쯤 그게 바로 내가 찾는 게 다시 요거야. 뭐 먹고 싶지 한 건 여러분들 지금 너무 많이 헤비한 걸 많이 먹었기 때문에 더 이상 더 헤비한 걸 찾을 수 없는 거거든요. 그땐 잠깐 클린하게 돌아오세요. 그러면 계란 후라이만 먹어도 그냥 세상이 뿅뿅 행복하더라고요. 그게 바로 행복이죠. 너무 저 위에 있으면 <clears throat> 더 위에 게 없기 때문에 잠깐 내려와서 단계를 좀 낮췄어. 나빠. 그 있잖아요. 그런 말이 있어요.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은 행복의 기준을 조금 낮추는 거다. 하... 명언 제조기 빅미. 이거는 아빠가 해줬던 말인데 아빠한테 되게 좋은 말 많이 듣고 살았어요. 제가 인생에 있어서 어떤 터닝 포인트들은 다들 아빠가 해줬던 말들 속에서 있고 거기서 터닝을 했는데 다시 돌아오게 만든 것도 아빠예요. 그치만 거기서의 가치관 정립된 것 또한 제가 선택한 거죠. 전 후회하지 않아요. 어떤 선택도. 그 모든 선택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기 때문에 뭐 무너졌던, 무너졌던 적, 잘 됐던 적, 그 모든 것들이 저한테 경험으로, 경험치로 쌓여서 지금의 제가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저는 뭐 만족합니다. 따란 딴 따단. 여러분들은 유튜브의 주인공이십니다. 짜잔. 출첵 완료? 난 술을 먹는데 넌 운동을? 나는 이제 작심 삼 일 지나고 사 일 차다. 오늘 친구한테 스태퍼 잘하는 법 배워왔어요. 스태퍼 잘하는 법은 엉덩이를 살짝 올려주고 뒤꿈치로 이렇게 걷는다고 생각하라고 하더라고. 그러면 엉덩이에 자극도 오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서서 하지 말고 살짝 힙을 올려주고 뒤꿈치로 걷는 느낌으로 요렇게 뒤꿈치로 밟는 느낌. 요거 아니고 요거. 그러면 엉덩이에 자극도 많이 오고 잘 티 안 나지만 허벅지에도 엄청 자극 많이 오거든요. 끝나고 전 다리 스트레칭 진짜 엄청 많이 해요. 안 그러면 진짜 다리가 뭉쳐가지고 다음날 조금 힘들어. 자, 다시 요거 아니고 요거 뒤꿈치로 눌러주는 느낌. 혹시나 밑에 층에 소음이 날까봐 이렇게 소음 방지 택을 붙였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고요.
지금 땀이 엄청나요. 아, 스테퍼 끝났습니다. 땀 진짜 많이 나요. 여러분들도 유산소 스테퍼로 한번 해보세요. 진짜 대박입니다. 일단 근력 운동 할 건데 오늘은 하체, 하체 한번 집중해볼게요. 와, 오늘도 파이팅! 여러분들도 파이팅! 아, 힘들어. <laughs> 진짜 힘들어. 끝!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와, 진짜 오늘도 하루가 끝났습니다. 오늘 작심 사 일 차 넘겼습니다. 어제보다 얼굴이 좀 부었나? 밥 먹어서 그런가? 어쨌든 오늘 아침에 몸무게 앞자리를 바꿨으니까 삼 주면 한 오십칠까지는 갈 수 있겠죠? 모르겠어. 일단 화이팅 해보고 뭐 어떤 기대나 계획 같은 거는 삼 주 동안은 없애겠습니다. 하루에 하루를 잘 보내자는 마음으로 지금처럼 화이팅 해봅시다. 내일은 주말이니까 조금 천천히 촬영을 되게 짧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운동하고 계시죠? 어, 내가 영상을 다음날부터 올렸으니까 여러분들도 하루 마음가짐 가지고 오늘은 이틀 차였으면 좋겠습니다. 빅미랑 함께 화이팅! 빠이빠이! 빠이빠이!